자, 입력된 <clears throat> 시간 될 때까지만 할게. 자, 입력된 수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고 일을 곱하래요. 그럼 봐봐. 장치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넣었을 때 입력된 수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빼는 거야. 잘 봐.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는 거예요. 이해돼요?
네.
그럼 얼마죠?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죠.
네.
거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래요.
일을 곱해요. 마이너스 플러스 일.
그럼 여, 어, 플러스 이로 일로 가는 거예요.
아, 플러스 이.
이해돼요?
네.
어, 삼 빼고 마삼 빼고 마일 곱해서 일로 갔어. 그럼 얘는 입력된 수를 이 마이너스 이로 나누는 거야.
영.
영이 아니지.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어, 어, 나누면 마이너스 일. 거기다가 칠을 더하래요.
플러스 육.
답은 육이겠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어요? 자, 이것도 해볼게요. 자, A는 얼마니에요? 자, 우리는 뒤에 걸 좀 배웠잖아요. 그럼 그걸 활용하면 양변에다가 몇을 곱해야 A만 남겠어요?
어.
이 앞에 있는 수의 역수, 어, 마이너스 팔을 곱해주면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약분하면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팔.
A만 남겠죠. 이해되나요, 이거?
네.
어, 그래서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칠십이가 A네요. 그쵸? 자, 여기도 보세요. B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데, 자, 생각해봐. 여기다가 몇을 곱해야 B만 남겠어요?
마삼.
그렇죠. 마삼을 곱해야 B만 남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고 약분하면 일이니까 B만 남겠죠. 오른쪽은 플러스 십이입니다. 그쵸?
네.
자, 마이너스 칠십이 나누기 플러스 십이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육.
어, 마이너스 육이네요. 답은 일 번. 넘어갈게요. 이것도 볼게요. 자, 얘는 이런 문제는 얘들아 이쪽을 먼저 계산해. 자, 네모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먼저 계산해야겠죠. 자, 얘는 얼마죠? 플러스 <coughs> 사분의 이십오가 되겠죠.
네.
자, 자, 여기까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역수 취할 거죠?
네.
역수하면 플러스 이십오분의 사죠.
이십오. 약분.
어, 부호부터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랑 플러스니까 약분하면 일, 오, 약분하면 삼, 일, 어, 십오분의 일이네.
네. 일.
자, 그럼 여기서 네모만 남기고 싶어. 우리 네모를 구해야 되잖아. 그치? 자, 얼마를 곱하는 게 좋겠어요?
십오.
어, 마이너스 십오를 곱해주면은 없어지겠네요. 플러스 일이 되고 네모는 약분 마이너스 삼십오네요. 답입니다. 이해돼요? 자, 이것도 해볼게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할게요, 일단.